네, 여러분들 안녕! 네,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저는 이제 이천이십 년 서일대학교 동아리연합회 주관 동아리 박람회에서 동아리 인터뷰 진행을 맡게 된 레크리에이션 전공 일구학번 엠씨 김성진 인사드리겠습니다. 야! 아우, 좋아. 자, 첫 번째 동아리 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는데요. 공연 동아리의 댄스 부분, 화려한 춤사위를 자랑하는 브이아이씨와 센세이션 모셨습니다. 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자, 정말 수려하신 미모와 굉장히 엄청난 아름다우신 분들을 만, 만나 뵈러 왔습니다. 굉장히 수줍음이 많으신 분들 같아요. 자, 그럼 지금부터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계신 분부터.
안녕하세요. 서일대학교 응원동아리 브이아이씨 이십육 대 단장 레크레이션 전공 일구학번 정은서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일대학교 응원동아리 브이아이씨 이십육 대 부단장 유아교육학과 일구학번 박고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센세이션 이십구 기 회장 문정혜입니다.
안녕하세요. 센세이션 이십구 기 단원 레크레이션 전공 이수경입니다.
자, 우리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우리 센세이션과 우리 브이아이씨 댄스 부문 동아리인 만큼 저희가 시작 전 우리 팀별 구호를 또 안 볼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아, 굉장히 또 이 장내가 술렁거리고 있는데요. 자, 어디 팀부터 구호를 보여주시면 좋을까요? 센세 먼저 하시겠어요?
네.
네. 어, 죄송합니다. 자, 그럼 우리 센세 먼저 우리 박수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넘버원 센세이션!
이 구호를 모르는 사람이 서일대학교 없을 만큼 이 센세이션의 구호는 굉장히 센세이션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그럼 다음으로 브이아이씨 구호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사랑과 응원의 열정을 누구에게? 안녕하세요. 서일대학교 응원동아리 브이아이씨입니다.
아, 너무나도 귀염 뽀짝한 그런 알찬 그런 구호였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따라하지 마시고요. <laughs> 본격적으로 바로 한번 질문, 공통 질문 먼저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각자 이제부터 동아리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동아리 소개를 다섯 글자로 된 단어로 세 개씩 표현해 주시는 겁니다. 이번엔 브이아이씨 먼저 한번 소개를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글자로 된 글자, 세 단어.
이십육, 파워에이드, 에너자이저입니다.
아, 이 파워에이드와 에너자이저는 어느 정도 어, 가능이 가능한데 이십육는 조금 이따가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엔 센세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유일무이한.
강학력 좋아.
나랑 춤출래?
<laughs>
한 명씩 이렇게 하시길래 나는 뭐가 또 있는 줄 알았어요. 아닌 다른 게 아니라 둘 다 이러고 있네요. 이번에는 그 세 글자를 한번 왜 그렇게 선정을 하셨는지 한번 설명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십육는 저희가 이십육 대고 제가 지금 같이 하고 있는 단원들이 이십육 기 단원들이라 이십육라고 했고요. 그다음에 파워에이드는 아시다시피 힘을 충전해드린다는 <laughs> 의미에서 에너자이저는 그만큼 저희가 힘이 많다는 그런 뜻입니다.
어, 역시. 아, 확실히 어떻게 보면 이 브이아이씨가 다른 그냥 일반 춤 동아리가 아니라 치어리딩 동아리고 다른 사람들의 힘을 이제 북돋아주는 그런 동아리이기 때문에 아주 그 에너자이저와 어, 그런 부분이 아주 잘 맞들려 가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우리 센세.
저희는 일단 서일대학교의 댄스 동아리가 저희밖에 없어가지고 일단 유일무이하다고 적었고요. 그냥 단합력은 계속 춤추면서 지내다 보니까 그냥 단합력이 좋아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아, 역시 그 센세이션이 단 하나가 되는 그런 춤 동아리다 보니까 단합력 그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바로 돌아와서요. 지난 활동을 설명을 해도록 하겠는데요. 아무래도 동아리의 꽃은 어, 회식이나 술자리도 물론 있겠지만 아무래도 그 동아리의 특색이 묻어나는 그 동아리들의 활동이 이 동아리의 꽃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동아리의 지난 활동을 우리 센세부터 먼저 설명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저희 동아리는 공연 동아리니까 학교에서 하는 축제나 행사 같은 데에 참여해서 공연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제일 큰 것 같아요.
그리고 공연도 재밌지만 연습 시간이 진짜 너무너무 재밌어서
또
맞아요.
그게 사실 제일 기억에 남는 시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laughs>
어, 여러분 만약에 센세이션에 들어가시게 된다면 어, 굉장히 많은 공연 활동과 그리고 학교 축제라던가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의 어, 끼를 발산하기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우리 브이아이씨의 지난 활동 기록 말씀해 주시겠어요?
저희 이천십구 년에는 학교 행사, 축제 체육대회, 그 다음에 학교에서 불러주는 초청 공연, 외부 공연, 그 다음에 저희 자발적으로 준비했던 정기 공연이 있고요. 이번 연도에는 저희 이번 주 금요일 날, 그러니까 내일 올라가는 저희 프로모션 영상이 있어요. 서일대학교랑 콜라보해서 코로나 정식 응원을 <laughs> 여러분에게 <laughs> 그런 영상이 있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려요.
오, 자, 여러분들 어, 이렇게 많이 홍보하고 정말 브이아이씨가 대외적으로 학교 내에서만도 아니고 아주 대외적으로 활동을 열심히 하고 있는 팀이라고 합니다.
<laughs>
어, 학교뿐만 아니라 여러분 가서 어, 치어리딩도 해드리고 많은 분들에게 힘을 드리는 그런 동아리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시간은요, 우리 큐 앤 에이, Question and
Answer!
Answer!
시간이에요. 자, question and answer 시간인데요. 사전에 페이스북 이벤트 또는 에타를 통해서 저희가 질문을 한번 모아봤습니다. 제가 공통적으로 브이아이씨와 센세 두 분에게 먼저 한번 여쭤보도록 할 텐데요. 춤에 재능이 혹시 없어도 이 동아리에 들어갈 수 있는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가능합니다. <laughs> 근데 뭐 어느 정도 조금 하실 수 있다면 열정만 있으시면 연습해서 안 되는 건 없으니까요. <laughs> 많이 오세요.
자, 브이아이씨.
저희도 가능합니다.
아,
저희는 애초에 춤이 아니라서 어차피 춤 추셔도 들어오셔서 처음부터 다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laughs> 춤 못 추셔도 상관없고요. 지각하지 않으시고 열정만 가득하면 언제든 가능합니다.
아, 확실히 어, 뭔가 재능 이런 부분보다도 좀 열정과 노력 이런 부분이 상당히 중요시되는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이번에는 그러면은 어, 열정과 노력만 있으시다고 하면은 가능하다라는 말을 해주셨는데요. 어, 아무리 그래도 이런 부분에서 동아리 부분을 하기엔 좀 어려운 부분이 있다, 이런 게 혹시 있을까요? 라는 질문이 있는데요.
일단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해야 곡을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연습 때 지각하시면 안 되고요. 그다음에 야간 분들은 저희가 받을 수가 없어요. 공연이 거의 다 오후 쪽에 있는데 그때 수업이시면 받을 수 없어서 저희는 두 가지, 지각 안 하시고 <laughs> 야간이지 않으시면 무조건 오케이입니다.
굉장히 그 시간적인 관념이 많이 중요한 것 같네요. 자, 그럼 다음으로 우리 센세분들에게는 연습 시간이 어느 정도인지, 정기회의는 진행하나? 라는 질문이 있는데요.
어, 일단 저희 연습 시간은 일주일에 한 세네 번 정도 되고 시간은 대략 한 세네 시간 정도로 잡고 하고 있고요. 저희 정기회는 원래 한 달에 한 번씩 좀 했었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그냥 <laughs> 모바일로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일주일에 대략 많이 하면은 한 열두 시간 정도, 적게 하면은 아홉 시간 정도. 와, 여러분들 시간이 굉장히 많으신 분들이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아,
넘칩니다.
나만
<laughs> 본인들이 시간이 넘치시는 분이시죠? 좋습니다. 열정이 있으시고 시간이 넘쳐나시는 분들은 센세이션 가면 정말 멋있는 춤 배울 수 있고 정말 인싸가 될 수 있는 그런 동아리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센세이션 많이 관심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는 인터뷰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죠. 이십 초 만에 우리 동아리의 장점을 소개할 건데요. 이십 초가 넘어가면은 저희가 알아서 가차없이 편집이 될 생각입니다. 그래서 알아서 이십 초까지 맞춰주셔야 되고요. 자, 가위바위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브이아이씨 단장님. 자, 그리고 어느 사람이 가장 먼저 할 것인가? 진 사람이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진 사람 먼저요?
자, 진 사람 먼저요. 자, 이기셔야 돼요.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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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그럼 브이아이씨 먼저 이십 초 안에 우리 동아리만의 장점! 장점이에요. 오늘 소개가 아니라 장점이에요. 자, 긴장되는 순간! 자, 갑니다. 준비! 시작!
저희 이렇게 예쁜 단복을 입을 수 있고요. 저희는 다이어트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저희는 항상 활기차답니다.
어, 이십 초 만에 장점을 소개하는 건데 오 초 만에 소개를 해주셨고요. 자, 좋습니다. 다음으로 우리 센세이 오 초 만에 우리들의 장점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일단 저희 동아리는요, 흥이 엄청 넘쳐나고요. 멋진 공연 영상을 남길 수가 있어요.
엥?
그게 끝이에요.
살, 살도 다이어트도 가능하고요.
지금 본인이 몰라요.
다이어트도 가능하고요. 맛있는 것도 먹을 수 있어요. 회식할 때.
야, 그게 둘이 다 맞아요? 맞물려요? 다이어트는 할 수 있는데 맛있는 거 많이 먹을 수 있대요, 여러분.
맛있는 거 먹으면 살이 찌잖아요.
그죠?
그치?
자, 다음으로는 자, 활동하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순간 아니면 재밌었던 썰이 혹시 있는지. 어, 지금 빨리 질문을 해달라는 눈빛이 살짝 무슨 눈빛이었냐면 여러분, 예, 이런, 이런, 이런 느낌이었어요. 자, 그럼 브이아이씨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는 썰이나 네, 활동을 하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순간이 있는지.
저희 부단장님 먼저.
아, 저는 제일 재밌었던 게 저희가 겨울 엠티 때 바다를 갔었는데 모래사장 위에서 저희가 제 대표곡인 그대에게를 했어요. 근데 그때 원래 우리 저희끼리만 하려고 했는데 주변에 많은 분들이 호응해 주셔서 재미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야, 진짜 버스킹 같은 느낌이었겠네요.
아, 네, 버스킹 했어요.
아, 주변 분들 뭐 할아버지 할머니 오셔가지고 아이고.
아,
아, 그러면 또 뭔가 활동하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순간이 있을까요?
정기공연 연습할 때가 제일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아, 정말.
생각해보니까 엠씨 타임도 있고 게임 타임도 있고 이벤트 타임도 있었는데 왜 그 여덟 곡을 쭉쭉 돌렸는지 이해가 안 가요, 단장님?
카메라 한번 비춰주시고. 여러분, 저분입니다. 저분이에요. 자, 현재 함께 촬영을 도와주시고 계신 분이 바로 전 브이아이씨의 단장님이 계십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는 우리 센세이션 분들 혹시 재미있었던 일이나 아니면 뭐 인상이 깊었던 순간이 있을까요?
아, 사실 저희가 좀 아쉽게도 저희 브이아이씨처럼 뭐 이렇게 놀러 가지도 못하는 상황이 있어가지고 약간 인상 깊었던 시간은 그래도 무대에 서는 게 사실 제일 인상 깊지 않았나 싶고 앞으로 차차 만들어 나갈 예정이니까요.
맞아요. 어, 역시 근데 그 일상의 즐거움이 가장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네.
뭐 어디 엠티를 가가지고 즐거운 거 그거 한순간이에요.
그럼요. 그렇죠. 늘 행복해야 돼요.
이렇게 말하면 제가 뭔가 브이아이씨를 폄하하는 것 같지만 항상 그렇게 일상이 즐거운 그런 동아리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요, 어, 저희 브이아이씨 하면은 어, 가장 떠오르는 노래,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굉장히 어, 치어리딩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혹시 그대에게 라는 노래를 많이 아실 겁니다. 어, 브이아이씨도 굉장히 노래가 유명하죠?
네.
아, 그대에게 안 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자, 가만히 준비가 되었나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비록 지금 핸드폰으로 보실지 몰라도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 함성과 함께 브이아이씨의 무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야!
나의 사랑과 응원의 열정을 누구에게?
네.
그대에게!
브이아이씨! 영상 잘 보셨나요? 너무나도 멋진 우리 브이아이씨의 치어리딩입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는 센세이션의 또 춤을 안 볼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넘버원 센세이션으로 한번 영상 한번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넘버원 센세이션. 오늘 엉덩이 치골이 좀 아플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너무 잘 봤고요. 정말 아, 섹시한 케이팝 너무나도 잘 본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하고 싶은 활동이나 혹시 계획이 있으신가요?
아, 일단 저희는 대면 강의를 하게 되면 학교 행사는 빠지지 않고 참여할 예정이고요. 그다음에 저희 연말에 정기 공연 같이 진행할 신입단원을 찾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만약에 이제 비대면으로 가면 오늘처럼, 그러니까 이번처럼 프로모션 촬영이나 그런 기회가 있을 때 하고, 그다음에 저희 이제 정기 공연 똑같이 진행하도록 하려고 합니다.
야, 정말
신청해 주세요. <laughs>
정말 일도 많고 할 일도 많고 하지만 그만큼 또 보람이 있는 치어리딩 그런 동아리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정기 공연을 한번 가봤었는데 스케일이 이렇게 크고 대관을 해가지고 정기 공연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또 어, 내가 그런 무대에 한번 서보고 무대 제작 아니면은 어, 이런 공연 무대를 한번 만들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브이아이씨에 입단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센세이션 혹시 하고 싶은 활동이나 계획이 있으신가요?
저희도 학교 행사는 일단 빠지지 않고 하고 싶고요. 그리고 정기 공연도 사실 브이아이씨처럼 하고 싶은데 시간만 맞다면 정말 많은 분들이랑 함께 만들어 가고 싶습니다.
엠티도 많이 가고 정말 춤 좋아하시는 분들 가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센세이션과 브이아이씨 두 개의 댄스 동아리를 모두 만나보았는데요. 어, 치어리딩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브이아이씨, 그리고 방송, 일반 댄스와 관심이 있으시다면 센세이션에 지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또 다른 동아리들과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